제때제때 입금되는 그 월급과.
항상 이런 제복 입는 꿈을 꿨기 때문에 <laughs> 소방교 이승아입니다.
소방사 이우준입니다.
소방 관련 학과에 가게 됐는데요. 소방공무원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그냥 저절로 소방공무원이 되어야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
들어오기 전에 다른 일을 하다가 이제 안 맞아서 그만두고 누군가의 봉사를 하면서 또 감사하다는 말을 들으면서 일할 수 있는 멋진 직업인 것 같아가지고. 사 개월인데 어 맞지? 사 개월.
나는 이 개월 받았어. 어. 요새는 이제 다 사 개월인 거지.
한 개월은 소방학교에서 이론교육이랑 이제 현장학습, 한 달은 서해에 나가서 이제 실습 위주로.
그거 뭐라고 하지? 그 달리기 해서 아, 선착순. 선착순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laughs> 항상 선착순 안에 못 들었기 때문에 끝까지 뛰어가지고.
체력 평가하는 거예요. 뜀박질하고 호스 끌고 뭐 마네킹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 뭐 들고 다니고 그거 하니까 정말 숨이 넘어갈 것 같더라고요. 피니시선 통과했을 때는 정말 이십 킬로그램 안고 그냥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그때.
아, 체력 평가가 생겼어? 어, 소방공무원 되게 많아요. 사, 교, 장, 위, 경, 령, 정. <laughs> 예, 시험 보는 것 같네.
이렇게 말하면 헷갈려.
준감, 감, 정감, 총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총 열한 개 계급이 있습니다. 너 말해줘.
누나가 이게.
<laughs>
삼 조 이 교대로 돌아가거든요. 보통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에 와서 장비 점검 끝나고 이제, 이제 오전에 이제 행정 업무나 아니면 전술훈련, 오후에도 전술훈련 두 시간 정도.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되면 다시 교대 점검을 해요. 이제 야간 근무자들이 들어오거든요. 야간 전술훈련하고 이제 또 기타 이제 행정 업무 밀린 것들도 일 처리하고, 이제 그 사이사이에 이제 출동이 생기면 저희가 이제 화재나 구조나 동물 구조, 뭐 생활안전 이런 거 출동까지 다 겸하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밀고 갈 수 있다고 나와 있긴 한데 민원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렇게 가면은 되게 까다롭게 되거든요. 현장이 좀 멀다 하면은 이제 전화해서 이제 빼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돌아서 가야 돼요. 그나마 가깝다 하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호스를 다 펴야 돼요. 그래서 호스를 다 연결해서 이제 현장까지 가야 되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더 걸리게 돼요. 제가 원래 눈이 안 좋아서 안경 이제 렌즈를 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면체를 착용하고 이제 시야가 이렇게 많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현장에 들어갔는데 하얀 마네킹이 누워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시신이었던 거예요. 제가 처음 현장에서 봤던 처음 시신이었어서 그게 가장 생생합니다, 아직도.
그 살해 시도 현장 이제 이렇게 출동으로 나갔었어요. 완전 바닥에 피바다고 이제 칼을 이제 손으로 막 잡고 이제 피하려고 했는지 막 살점들이 막 떨어져 가지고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바닥에. 그분이 또 칼을 또 빼셨어요. 심장에 박혀 있었는데 빼가지고 보니까는 여기에 완전 심장도 다 보이고 너무 깊이 파여 있고 상처도 길게 찢어져 있더라고요.
그런 게 하도 이제 이슈화돼서 뉴스에 많이 나와서 그런지 요새는 장비 지급이 엄청 잘 되고 있어요.
장비 때문에 뭐 출동하는데 지장이 있고 내가 소방관 생활하는데 뭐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시민들이 이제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네.
예.
저희가 이제 현장에 다녀왔을 때 직접 도움을 받으신 시민들이 오셔가지고 감사하다고 인사하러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셔요. 그럼 그때 정말 소방공무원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공무원도 그렇지만 뭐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제때제때 입금되는 그 월급과 아, 출동 나가면 학생들이 아, 안녕하세요 막 먼저 인사를 해요. 막 구십 도 허리 숙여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너무 귀엽고 소방공무원 게 정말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주취자들 때문에 구급대원들이 정말 많이 힘들어요. 특히 밤에, 그다음에 주말에, 새벽에 한 시간별로 계속 누우면 출동 나오고 누우면 출동 나오고 이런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그럴 때면 진짜 나가서 도움은 주지만 정말 필요한 사람한테 저희가 그 힘을 못 보탤 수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현장에서 가장 힘들죠. 무조건 출동하면은 차에서 무조건 방화복을 착용해야 되거든요. 모르는 거잖아요. 이게 진짜 화재인지 아닌지는. 갔다 오면은 땀으로. <laughs> 들어본 적 있어?
보면 제가 유치원 때나 소방청 사람들 이런 거 티비에서나 본 게 마지막 기억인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있었어?
없었나? 경찰청 사람들인가?
경찰청 사람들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항상 이런 제복 입는 꿈을 꿨기 때문에 경찰? 위에서 뭐라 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악기를 계속 했기 때문에 악기 쪽 계속 전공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실례지만 무슨 악기를
저는 이제 금관 악기 중에 튜바라는 좀 베이스 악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있는 집 자식이에요.
아,
소방관 하면은 그 순발력이 이렇게 좋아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순발력과 관련된 게임을 한번 들고 와봤는데.
백기 내려. 백기 내리고 청기 들어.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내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리지 마.
어? 아, 저,
저, 제가 맞아요?
네,
아, <laughs>
아, 제가
청기 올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에?
너무 못 하시는데요.
우리 다 한 번만 더 갈까요?
아니야.
나이가 어떻게? 저 서른둘입니다.
스물아홉입니다.
대한민국은 또 유교사회 아니겠습니까?
아, 예, 형.
예, 예. 자, 연습 게임을 한번 지는, 지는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아 지는 시뮬레 알겠습니다.
네, 네.
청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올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았어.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좋았어.
백기 올려. 청기 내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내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청기 내리고 백기 올려.
아, 이거 어떡하지?
왜 이래요?
<laughs> 아, 이거 어디서 실수를 해야 되지?
저희 채널에 구독자들이 다 저를 응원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티팬이 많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조회수 확인했는데.
청기 올려. 백기 내려. 청기 내리고 백기 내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그냥 백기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져야 제가 이 등으로 올라갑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백기 내려. 청기 올려. 청기 올리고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려. 백기 내리고
<laughs>
불법 주정차 절대 금지해 주시고,
출동 중 사이렌이 울리면 소방차 길 터주시고,
그리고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하시면 일일구로 전화주세요. <laughs>